안녕하세요. 오늘 갑자기 몬길이 업데이트가 돼서 이렇게 가렌이 약간 비율이 좀 달라지고 자, 여러가지가 업데이트가 됐는데 자, 그동안 기다려왔던 합성 연타를 먼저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수정 같은 경우는 따로 준비를 안 해서 네 번의 제법을 할 수가 있는데 과연 요 팔 연타 중에서 과연 어떤 거를 제법을 할지, 자, 아스모펠부터 하나씩 바로 해보겠습니다. 자, 일 연타 합성, 자, 바로 아스모펠이랑 다렐인데 지금 그래픽이 패치가 돼서 캐릭터들 퀄리티가 약간 올라간 거를 볼 수가 있고요. 자, 첫 번째 합성, 자, 신캐를 기대하면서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도로시가 이렇게 나왔고요. 자, 도로시는 지금 기존에 삼십육 레벨이 있기 때문에 요거를 이제 한도를 하면은 삼십팔 레벨이 돼서, 자, 여기서는 수정을 아끼면서 바로 도로시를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로시가 이렇게 하나가 생겨서 이제 한도를 또 할 수가 있고요. 자, 첫 번째는 수정을 아꼈고, 자, 두 번째는 로닌이랑 마리를 바로 합성해 보겠습니다. 자, 역시나 약간 퀄리티가 올라간 캐릭터들인데, 자, 고민 없이 바로 이 연타 시작! 자, Y가 요렇게 나왔고요. 자, 네 번의 제법을 할 수가 있는데 얘는 좀 애매한 녀석이니까, 자, 두 번째 합성 때부터 바로 다시 뽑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다시 뽑기 시작! 파우스트가 요렇게 떴고요. 자, 이제 파우스트가 제 계정 첫 만렙 사십 레벨이 될 것 같아서 이렇게 파우스트를 바로 고르겠습니다. 자, 도로시 삼십팔 렙에 파우스트 삼십, 사십 렙까지 이렇게 확정이 됐고요. 자, 이제 삼 연타는 바로 미나랑 카이지를 해보겠습니다. 미나도 퀄리티가 좋아져서 저렇게 머리에 광채가 나는데, 자, 삼 연타 합성 또 좋은 걸 기대하면서, 자, 바로 합성 시작! 자, 파라오가 또 이렇게 떴고요. 자, 지금 합성이 몇 번 더 남았는데 세 번밖에 제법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자, 킵을 하는 것도 괜찮겠지만 얘는 도무지 답이 안 보이는 것 같아서, 자, 또 다시 뽑기를 바로 해보겠습니다. 자, 마우 같은 경우는 제가 예전에 재료로 썼는데 또 이렇게 나와서, 자, 어쩔 수 없는 선택이 될 것 같지만 그냥 마우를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세 번째는 이렇게 망해버렸고요. 자, 이제 네 번째 합성은 바로 앨리스랑 용용인데, 자, 얘를 바로 합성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두 번째는 괜찮았고, 세 번째는 망, 그리고 네 번째는 과연 어떤 게 뜰지 바로 사 연타 출발!
자, 에리카가 또 이렇게 나왔고요.
깔끔하게 정리된 빗자루예요.
자, 지금 요거를 재뽑을 할지 아니면은 킵을 할지 고민이 되는데, 지금 에리카는 한도를 한번 해놓은 게 있고, 그리고 아직 뒤쪽에 더 어떤 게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요거는 그냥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수정을 한번 안 쓰고 이렇게 네 개를 먼저 뽑았고요. 자, 지금 첫 번째, 두 번째는 괜찮고 세 번째, 네 번째는 좀 별로라서, 자, 과연 나머지 네 개는 과연 어떤 게 나올지 좀 기대가 되는데, 자, 이사벨이랑 여왕벌을 이렇게 오 연타로 바로 해보겠습니다. 자, 우산 쓴 애가 나오길 기대하면서, 자, 오 연타 바로 출발!
화려한 연기는 계속 당신 또한 한 푼의 씨가 돼.
자, 이것도 엘레오놀이 이렇게 나왔고요. 아, 얘는 제가 또 재료로 사용한 녀석인데 이렇게 나와서 아까 네 번째 때 수정을 아꼈기 때문에 얘는 다시 뽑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다시 뽑기 시작!
꿈꾸는 자만이 가질 수 있는 세계, 그것이 몽환.
아, 파우스트가 나왔는데 지금 사십 레벨이래 가지고, 자, 지금 처치를 할 수가 없는 파우스트가 또 이렇게 나와버렸고요. 아, 좀 다른 애가 나왔으면 좋을 법한데 지금 사십 렙이 나오기 때문에, 자, 파우스트를 골라도 쓸 수가 없으니까 그냥 엘레오노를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정을 또 이렇게 날려버려서 이제 사백 개 정도밖에 안 남았는데, 자, 합성은 이제 삼 연타밖에 이렇게 안 남았고요. 이번에는 켈리랑 켈리를 합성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똑같은 망치를 든 녀석인데, 자, 칠성 망치 든 녀석은 좀 안 나오기를 바라면서, 자, 육 연타 합성 바로 시작! 자, 풍월주가 나왔고요.
의심 가는 자 믿은 적, 믿는 자 의심한 적 없습니다.
자, 얘 같은 경우는 상향이 돼서 좀 쓰이는 곳이 있다고는 하는데 새로운 캐릭터라서 수정 열 개를 받을 수가 있으니까 그냥 얘를 바로 고르겠습니다. 자, 풍월주가 요즘 인기가 좀 식기는 했는데 그래도 수정 열 개짜리니까 그냥 요렇게 선택을 했고요. 자, 칠 연타는 바로 다일 두 마리가 요렇게 있는데 얘네 둘을 바로 합쳐보겠습니다. 자, 칠 연타 합성. 자, 새로운 다일 육성을 이렇게 두 명을 선택을 했는데, 자, 일곱 번째는 과연 어떤 게 뜰지. 자, 바로 합성. 자, 프란느가 이렇게 떴고요.
사랑은 아낌없이 빼앗는 것이랬어요.
자, 이 프란느 같은 경우는 그래도 쓸모가 좀 있기 때문에 다시 뽑기 하지 않고 바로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제뽑 두 번이 망하기는 했지만 요런 식으로 일단은 뜨고 있고요. 자, 마지막은 이제 요렇게 육성이 세 개가 남았는데, 자, 밀러는 제외하고 미나랑 활용을 선택을 해서, 자, 해보려고 했는데 지금 이십 레벨이니까 그냥 밀러랑 활용을 합성해 보겠습니다. 자, 마지막 여덟 번째 합성 밀러랑 활용. 자, 이제 제뽑도 마지막 한 번이고 합성도 마지막인데 어떤 게 뜰지. 자, 마지막 연타 시작!
자, 스미레가 요렇게 나왔고요.
명심해. 내게는 영원한 친구란 적도 없어.
자, 얘는 기존에 뽑은 적이 없는 녀석인데, 자, 그리고 또 상향이 돼서 좀 좋아졌다고 하니까, 자, 그냥 얘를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일단은 한번 골라봤고요. 자, 지금 수정이 한번 남았으니까 지금 마우랑 엘레오놀 같은 경우는 좀 애매하기 때문에 얘네 둘을 바로 융합을 해보겠습니다. 자, 합성 여덟 번에 이어서 융합까지 요렇게 하면 총 구 연타가 될 것 같은데, 자, 첫 번째 융합 어떤 게 뜰지 바로 시작! 아, 요게 에리카가 이렇게 또 떠버렸고요. 자, 지금 얘를 다시 뽑기를 할지 약간 고민이 되는데, 자, 그래도 일단은 그냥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쩌다 보니까 에리카가 두 개가 돼버려가지고, 자, 삼십육 레벨까지 한돌이 되기는 되는데, 자, 일단은 그래도 도로시 삼십팔 렙, 그리고 파우스트가 사십 렙이 될 것 같고요. 자, 바로 실시간으로 이렇게 한도를 해주면은, 자, 드디어 파우스트가 이렇게 만렙이 돼버렸고요. 자, 그리고 도로시도 한도를 해주면은, 자, 도로시도 삼십팔 렙. 자, 거기다가 프란느까지 한도를 해주면은, 자, 이렇게 한 단계씩 캐릭터가 한돌이 됐고요. 자, 에리카는 좀 애매하기는 하지만 일단 이렇게 가지는 걸로 해서, 자, 요런 식으로 한도를 한번 해봤고요. 자, 그 다음에 명예상점에 요거를 뽑을 수가 있는데, 자, 요거는 지금 오공이랑 염룡이 생각보다 별로라는 말이 많아서 렌을 뽑고 싶기는 한데, 지금 기존의 대전들이 이제 오 퍼센트만 들면은 영 퍼센트랑 똑같은 보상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굳이 많이 가지고 있는 렌을 뽑는 것보다는 오공을 뽑아서 자, 쓰면은 될 것 같은데, 자, 요 오공 영상은 제가 다음에 세팅하는 거랑 다 같이 해서 한 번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